좋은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까 고민해봤지만 저희는 굳이 서로에게 특별한 것을 약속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저희는 긴만하지 않고 살면서 가장 중요한 생 가지만 약속합니다. 저희는. 먹고 잘 자고 잘 놀고 잘, 잘 살겠습니다. 성인을 떠나서 한 가정을 이루게 됐습니까 언제든지 화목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된다. 아빠는 믿는다. 파이팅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해. 우리 막내딸 공주 애기 같더니 지금 벌써 다 커가지고 이렇게 시집가네. 아무튼 아빠는 미안하고 막내딸 공주 앞으로 잘 살고 행복하게 남들 부럽지 않게 살기 바란다. 딸 다른 거다 필요 없고 만약에 김서방이. 서운하게 하면 엄마한테 와. 아빠도 엄마도 우네 뒤에 항상 있다는 거 잊지 말고. 김서방, 우정이가 서운하게 하고 그러면 은 우리한테 와. 언제든지 당신은 우리가 있으니까. 알았지? 우정아, 오늘 같은 날이 제일 행복하지? 항상 오늘 같은 날 잊지 말고 주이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한다. 김서방 사랑해. 두 사람 이맡는사 랑의 가 약의 증인 으로서 더 뜨거운 박 수로, 두 사람 의앞 날을 축 하해 주시 기를 부탁드립니다. 신랑 입장, I, away. Mountains, we will live on our knees. because he'd choose ice in a hundred lifetimes? He'd choose ice. In a hundred worlds, he'd find us, and we'd say we do for the rest of our lives. With all that we have, we do. 신랑 김민호 신부 like Every day, and every moment, every breath we take, we choose. 起。 우정아, 우리가 2017년부터 정말 오랫동안 만났는데, 그동안 항상 나 믿고 내말 많이 들어주고, 내가 못날 때도 많지만, 항상 내 편이 되어 있었던 것 같아. 나도 항상 네 곁에서 남편 아닌 너편 할 테니까! 우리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자. 꼭 사랑해. I